사과가 쿵. 다다히로시 지음 영근 옮김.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쿵! 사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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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싱해. 야금야금 야금. 아, 맛있어. 개미들이 두더지도 있고. 우잉 쪽쪽쪽. 아, 달콤해. 냠냠냠. 아, 맛 좋다. 아삭아삭아삭. 아, 좋은데? 우적 우적 우적. 날름날름 와사삭. 날름날름. 모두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아! 비가 내리네? 하지만 걱정 없어요. 끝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알림도요.